자, 우리 여기서는 이 내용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 예를 들어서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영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다라는 우리 이런 두 근 나오면 합과 곱 쓴다 그랬어요. 그쵸? 근데 이제 세 근이라는 게 나오면 그 세 근의 합은 역시 마이너스 a분의 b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차 항계수분의 이 차 항계수. 두 번째는 이 알파, 베타, 감마를 한 번씩 이렇게 곱해서 더하는 거야. 그래서 a분의 c. 세 번째는 다 곱하면 마이너스 삼 차 항계수분의 상수. 그래서 두 근 그러면 합과 곱을 이용합니다 라고 이렇게 한 방에 말이 탁 간단하게 되는데 이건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 세 근 나오면 뭐라 그래? 그래서 일, 이, 삼 이렇게 얘기할게. 세 근 나오면 일, 이, 삼 그러면 요런 내용이라는 거를 알아들으세요. 그 다음에 우리 이런 거 했었죠. 또 하나. 어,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를 전개할 때 요거 하면 또 추억이 있죠. 그죠? 문제 이렇게 막 백 개까지 하는 것도 있었잖아. 뭐 구십, 이거를 이렇게 해서 백 개를 전개하는데 구십구 제곱, x 구십구 제곱의 개수를 구하라 이런 문제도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앞에 여기가 맞아야 돼. 그지? 딱. 그치? 대가리가 맞아야 돼. 제일 앞에. 그래서 x 세제곱 삼 차, 세 개니까 삼 차지. 그 다음에 이 차, 일 차, 그 다음에 상수. 근데 있지, 여기가 a 플러스 b 플러스 c, 여기는 ab, bc, ca, 그 다음에 abc 이렇게 전개된다 그랬어요. 그치? 근데 이걸 보면 대가리가 안 맞았는데요? 아, 일로 바꾸면 되잖아요, 이거를. 그치? 그래서 이거를 일 플러스 알파, 일 플러스 베타, 일 플러스 감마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러면 처음에 일의 세제곱 플러스 이제 이 차 나올 거야. 알파 플러스 베타 감마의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이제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에 곱하기 일. 그 다음에 상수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돼 있지. 어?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이거는 뭐냐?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그게 삼이네, 삼. 그치? 됐어요? 그 다음에 얘는 일분의 사잖아. 그러니까 이건 사잖아, 사. 그 다음에 이거는 다시 마이너스 일분의 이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네. 그럼 얼마냐 이거? <clears throat> 팔. 팔에다가 야 이 빼면 육이야. 이렇게 계산하면 되잖아. 그죠? <clears throat> 또 이번에는 요거는 <clears throat> 천상 세 개를 다 전개해야지 뭐죠. 전개란다. 어, 통분해야지 뭐. 그래서 여기는 알파, 베타, 감마 분의, 여기는 베타, 감마, 베타, 감마, 여기는 알파, 감마, 여기는 감마가 있으니까 알파, 베타. 이렇게 된, 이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우리 이거는 얼마였어? 마이너스 이였어. 그 다음에 가운데 거는 일분의 사였어. 그치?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야. 이렇게 하는 거라고.